자식이 엄마를 무시할 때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. 딱 한마디가 태도를 바꿉니다. 저는 67세 평범한 엄마예요. 지난 토요일 아들이 문자했어요. 엄마, 오늘 애들 데리고 갈게요. 저는 그 말 믿고 3시간 동안 갈비찜, 잡채에 동그랑땡까지 무릎 아픈 것도 참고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요. 3시가 넘어서 온 문자 한 줄. 엄마 미안, 처가 먼저 가야 될 것 같아. 다음에 갈게요. 식탁 앞에서 김 식은 갈비찜을 보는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나는 다음으로 미뤄도 되는 사람인가. 그리고 며느리는 10시간 손주 봐준 저에게 고맙다는 말 대신 지적만 쏟아냈습니다. 그때 제가 처음으로 했던 말이 있어요. 화를 낸 게 아니라 엄마 마음을 그대로 말했을 뿐인데 그날부터 가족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. 오늘도 자식 때문에 마음 삼키셨다면 이건 꼭 들어보세요. 더 자세한 이야기는 아래 본편에서 들려드릴게요. 아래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.